아이들 변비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제가 밥하는 방식을 얘기를 했더니 굉장히 별거 아닌데 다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유하려 합니다. 아이가 변비라서 백미를 먹으면 변비가 너무 심해서 현미를 먹여요. 현미를 먹이는데 제가 지금 미국에서 지내고 있어서 미국에서 생산되는 쌀들은 비소의 함유량이 높아요. 비소가 발암물질이잖아요. 그런데 또 현미는 비소 함유량이 더 높아요. 백미보다. 그래서 저는 한국 현미를 먹여요. 제가 지금 사우스 캘리포니아에 사는데요. 여기는 시온마켓에 황진 현미라는 쌀이 있어요. 그것만 먹는데 가끔은 안 팔 때도 있어요. 수입을 안 한 건지 뭐 다 팔린 건지 안 팔 때도 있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굉장히 비싼 농협에서 나오는 가바쌀이라고 있는데 그걸 지금 이번에는 그걸 샀어요. 근데 그 쌀이 씻으면 거품도 엄청 많이 나오고 약품을 사용하는지 오분도라고 써있는데 저희 아이가 느끼기에는 이미 쌀을 너무 많이 깎아서 오분도미도 저희 애가 변비를 해요. 현미를 밥을 어떻게 하냐면 현미를 아이들이 먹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그냥 현미를 밥을 해서 저희 애는 씹질 못해요. 그래서 씹질 못해서 어떻게 하냐면 전기 압력밥솥을 사용하는데 고화력 잡곡 모드로 먼저 밥을 해요. 밥을 하고 나면 밥통을 열어보면 쌀이 다 불지 않은 느낌이 들어요. 곡식에 물과 열을 가하면 곡식이 호화가 되는 것이 밥이 되는 건데요. 익는 건데 이게 밥알이 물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밥을 한번 하고 나면 저희 애가 씹지도 못하고 바닥에 물이 깔릴 정도로 물을 다시 넣어요. 물을 다시 넣고 뚜껑을 닫고 밥을 다시 하는데 또 고화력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전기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고화력으로 하지 않고 이번에는 그냥 잡곡 모드로 밥을 한 번 더 해요. 밥을 두 번 하면 밥이 많이 호화가 돼서 이번에는 현미 껍질이 다 터져 있어요. 밥알이 많이 불어서 커져 있어요. 이렇게 하면 저희 아이가 잘 먹을 수 있어요.